Welcome back to 모터비전. 오늘은 북유럽 감성의 정수를 보여주는 프리미엄 SUV 2026 볼보 XC90을 소개하겠습니다. 스웨덴의 디자인 철학과 안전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모델로 이번 신형은 한층 진보된 기술과 고급스러운 감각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새로운 XC90은 단순히 SUV가 아니라 볼보의 미래 방향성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볼보 특유의 절제된 우아함이 돋보입니다. 전면부의 세로형 그릴은 더욱 입체적으로 다듬어졌고 토르의 망치로 불리는 LED 주간주행 등은 더욱 날카로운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차체는 균형 잡힌 비율과 유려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크롬 디테일과 대형 21인치 휠이 SUV 위엄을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세로형 리어 램프는 볼보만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요소로 밤에도 단번에 XC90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리즘이 스칸디나비아 감성의 정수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천연 나무 트림, 나파 가죽, 크리스털 기어 노브까지 모든 디테일이 예술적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세로형 14.5인치 구글 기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최신형 구글 어시스턴트와 내비게이션, 실시간 업데이트 기능이 지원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감각은 북유럽의 안식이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든 버튼과 조작계는 단순하고 직관적이며 실내 소음 차단이 완벽합니다. 볼보는 단순히 편안한 공간을 넘어서 운전자와 승객 모두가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2, 0리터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전기 버전까지 다양합니다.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은 455마력의 시스템 출력과 함께 전기 모드만으로 약 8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부드러운 AWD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주행 감각은 놀랍도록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 충격을 흡수해주며 코너링에서도 차체의 밸런스를 완벽히 유지합니다. XC90은 가족을 위한 SUV이지만 동시에 운전의 즐거움까지 포기하지 않은 모델입니다. 볼보의 핵심은 언제나 안전입니다. 이번 모델 역시 업계 최고 수준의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파일럿 어시스트 3 시스템은 반자율 주행 기능을 크게 향상시켜 차선 중앙 유지, 자동 속도 조절, 차선 변경 보조 등을 지원합니다. 교차로 충돌 방지, 도로 이탈 방지, 측면 충돌 보호까지 완벽한 보호막을 제공합니다. 또한 볼보는 세계 최초로 실시간 생체 감지 센서를 도입했습니다. 차량 내부에 남아 있는 사람이나 반려동물을 감지하여 경고를 주고 필요시 공조 시스템을 자동으로 작동시켜 안전을 지킵니다. 이는 가족 중심 브랜드로서 볼보의 철학을 그대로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영국의 프리미엄 브랜드 바워스 앤 윌킨스, 보워스 앰퍼샌드 윌킨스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9개의 스피커가 실내 곳곳에 배치되어 있으며 콘서트홀 모드, 재즈 클럽 모드 등 다양한 음향 설정으로 완벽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2열과 3열 공간도 인상적입니다. 2열은 독립식 좌석 구성으로 장거리 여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하고 3열은 성인도 무리 없이 탑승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775리터, 3열을 접으면 1950리터까지 확장되어 실용성도 충분합니다. 연비 효율도 놀랍습니다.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4km 수준이며 전기 주행 모드로만 출퇴근이 가능한 수준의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순수전기 모델은 1회 충전으로 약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중 인상적인 부분은 볼보 특유의 정숙성과 안정감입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이 거의 없으며 스티어링 반응은 매우 정밀합니다. 차량이 크지만 운전 시 부담이 없고 코너에서도 SUV답지 않은 단단한 주행감을 보여줍니다. 이번 XC90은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성에도 집중했습니다. 인테리어에 사용된 가죽 일부는 친환경 가공 공정을 거친 천연 소재이며 일부 트림에는 재활용 섬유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볼보는 2030년까지 전 차종을 전기차로 전환하겠다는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모여 XC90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이동하는 휴식 공간이 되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긴 여행에서도 편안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고 운전자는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BMW X5, 아우디 Q7, 벤츠 GLE 등이 있지만 XC90은 그들보다 더 차분하고 더 인간 중심적인 SUV입니다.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안전 철학에서 볼보만의 개성이 확실히 드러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형은 약 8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전기 버전은 1억 원을 넘습니다. 하지만 그 가치는 단순히 숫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XC90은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자 마음의 평화를 주는 SUV입니다. 이상으로 2026 볼보 XC90 리뷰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럭셔리 SUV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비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